뻥! 이거지! 아, 귀여워, 씨.
절 보호해줬답니다.
뭐 행성이 인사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뭐야, 놀리는 용도로 말하는 거네요? 평생 쓰는 양자팟이라는 게? 아, 세상에. 너무해, 진짜.
모두 주목! 목표 출현! 목표 출현!
컴퍼니네. 뭐, 카프카가 스텔라론 헌터니까. 오, 뭐야. 분위기 보소? 거미?
겁내지 마. 잘 들어.
잘 들어.
날 초대한 게 바로 너니?
와. 현상금 보소. 저 거미줄이 되게 매력적이다. 그 에어 바이올린.
거미줄은 약해서 건드리면 찢어진다고.
비발딘가?
이걸로 자를 수 있는 건 더 나약한 것뿐이지. 예를 들면,
와. 연출씬이 진짜 잘 만들었다. 매트릭스 같아. 저렇게 카타나에다가 우지, 경기관총 이런 거. 매트릭스 나오는 트리니티 같은 느낌?
아, 운명은 수많은 모습이 있다는데
색감도 진짜 잘 썼다. 흑백에다가 빨간색으로.
어째서 우리에겐 한 가지 모습만 보여지는 걸까?
와.
너가 날 엿본 거야?
이야, 지린다.
다 어디 숨었는지 나한테 알려줄래?
맞아, 얘가 궁이 미쳤어. 맨 처음에 보여줄 때. 뻥. 이거지.
좋은 연극은 막을 내리는 법인데 결말이 어떠려나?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맞춰볼래?
우산도 개 잘 어울려.
과연 네 대답은 뭘까?
아케론급. 와, 씨, 개멋있네. 아, 완매까지 볼까? 아, 별무리 기행은 좀 길죠. 그러면 오늘은 카프카까지 보고 초창기 거예요? 오, 되게 멋있네. 나중에 PV 좀 많이 보고 거의 뭐 최신 스토리 다 잡았다 하면은 PV 월드컵 하려고 하는데 그때 진짜 기대돼요. 못 본 것들 많이 나올 거 아니야. 아, 좋아.
어머니 편지는 언제 봐도 반갑네요. 매화꽃이 피고 또 지고 가끔은 쓸쓸한 향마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아하게 벌레를 창조하신다는 거죠?
어릴 적 어머니랑 같이 무인 지역을 연구하던 것도 떠올라요.
무인지역을 연구해? 엄마도 연구자신가 보네?
따뜻한 집에 기쁨으로 가득 찬 생명체들. 그 시절의 삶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에요. 전 우주의 광활함을 너무 일찍 이해했어요.
여긴 벨로보그인가?
탄생, 성장, 죽음.
귀엽다.
생명의 과정에 대한 감탄이 제 생각의 기원이죠.
해파리. 이때부터 이제 매료됐구나, 생명에.
제가 순수한 사물을 갈망하고 있단 걸 알았어요.
순수한 사물을 갈망해.
애착이란 근심과 고통을 통제하는 뇌섬엽과 갈망을 일으키는 측좌핵이 만드는 것.
아, 여기 너 플라스크네, 이거.
감정의 규율이란 쉽게 무너지죠. 아이들에게 무작위로 보상을 주면 얌전해져요.
진짜 예쁘다, 근데 화면이.
그리고 행성을 키워내는 쉬움을 알게 된 순간 전 우아해졌답니다.
아, 귀여워, 씨. 뭐 행성이 인사를 하고 있어.
그렇게 깨달았어요. 제가 원하는 건 더 본질적인 연구란 것.
와, 수묵화 느낌 지리네.
요즘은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연구하는 거는 막 생명공학인데.
처음엔 두려운 마음이 앞섰죠. 그건 저항도 슬픔도 없이 경이로운 순간에 태어난 것. 제가 어릴 때 자연스럽게 느꼈던 감정에 가까워요. 그리고 제게 물었어요.
와.
연구의 종점은 대체 어딜까? 인생은 꽃처럼 눈부시게 아름답지만 저랑 상관없는 일이죠.
아, 근데 음악이.
전 우주의 비밀을 탐구해 인간의 본성에 더 가까운 답을 찾고 있어요. 더 이상 잃을 것도 얻을 것도 없는 인생이니까요. 생명을 육성하고 재구성해 재현하면 기억을 해부하고 균형을 조정하며 미를 해체해 불멸을 재현할 수 있어요.
아, DNA 나선 구조가 저렇게 되는구나.
전 생명을 이해해 개념에 닿을 거예요.
개념에 닿는다.
그럼 저도 가 될 수 있겠죠.
어? 뭐라고 한 거야? 날 보는데? 내가 벌레랑 싸우는 걸 보는데?
걱정하지 마, 내 소중한 조수님.
나한테 말하는 거구나. 조수님이니까.
내게 보상을 줄 테니.
보상을 준다. 보상 빨리 좀 주지. 다시 들어보면 들린다고요? 여기.
가 될 수 있겠죠.
아, 그러네.
그럼 저도 가 될 수 있겠죠.
에이언즈. 내가 시뮬레이션 우주를 하는 거를 보는 거네요. 시뮬레이션 우주를 하는 목적이 에이언즈를 이해하기 위해서니까. 본인이 에이언즈가 되려면 에이언즈를 이해해야 되고.
걱정하지 마, 내 소중한 조수님.
오, 독특하다.
내게
이거 걔네들이네요. 그 우리 지금 헤르타에 돌아다니는 애들. 뭐야 얘네 이름. 그 무슨 뭐 팟빵 같은 애들. 단팥빵? 뭐 그런 거. 독특하다. 완매도. 무서운 애야. 무서운 애. 근데 초반에 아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내 삶은 이제
어디야 여기. 여기.
생각의 기원이죠.
와,
제가 순수한 사물을 갈망하고 있단 걸 알았어요.
이 수채화 느낌으로 쭉 가는 게 너무 예쁘네요.
애착이란 근심과 고통을 통제하는 뇌섬엽과 갈망을 일으키는 측좌핵이 만드는 것.
아, 여기 배경도 너무 예쁘다.
감정의 규율이란 쉽게 무너지죠. 아이들에게 무작위로 보상을 주면 얌전해져요. 그리고 행성을 키워내는 쉬움을 알게 된
이 행성, 아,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짱 귀여운 듯. 자, 그러면은 하나는 받고 완매 부현까지 볼까요?
별자리가 움직이고 꽃잎이 지는 건 모두 예견된 일이다.
이건 캐릭터 PV 같은데?
법안에 비치는 광경은 반드시 이루어지지. 과거의 재원이 제자리를 찾으니 미래 또한 본좌의 손바닥 안에 있구나. 불보듯 빤해.
이건 캐릭터 PV 같은데? 추천해주신 건 이게 아닌 느낌?
천율의 규칙, 돌고 도는 역검, 태세 진격, 미래의 그림자.
예쁘긴 해. 핑크핑크 해서. 근데 부현 PV를 추천을 주신 적이 있어서 어떤 분이 적어놓긴 했거든요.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음과 양, 불운과 행운의 끝없는 순환. 아, 지각이다, 지각! 부연님!
얘 때문에 그런가 본데? <laughs> 아, 뭐야. 진짜 쓸모없어.
천지가 무한하다 한들 궁관에는 훤히 보인다.
허당이야. 정작 너무 귀여워. 그때 살짝 기억이 나는데 그 부현이 장군이 된 PV가 있다 그랬거든요.
세상 만물은 이치가 있다지만 길은 구하고 흉은 피하니 계책은 인간의 몫이다.
그걸 보라 그랬었는데 어쨌든 보긴 했습니다.
선주의 평화를 위해선 화재, 절도, 동료를 경계해야 하네. 장군의 표현이 투박하긴 해도 일리 있는 말이야. 정작 네 생각은?
정작이 살렸다. 아, 귀여워. 씨. 행사 참여용 PV? 그건 뭔지 모르겠네. Gamescom PV? 아, Gamescom에 참여하는 용으로 만든 PV. 아, 그러면은 뭐, 아, 태복님이라고 써있네 여기. 여러분 안 보이시죠? 너무 조금해서. 이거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부현 장군님, 나부의 재건과 관련된 모든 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 부현 장군님 이러네.
편하실 때 확인하러 가시죠.
장군. 오호.
별제국의 바다는 천박사의 관리하에 항행을 재개했습니다. 선현에 대한 예우로 경험장군님께 다시 교련을 부탁드렸더니 군사들의 열정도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아, 경원도 그대로 있는데
지형산의 선주 사람들의 안락한 환경을 위해 장락천의 각종 시설을 깔끔하게 수리할 예정입니다.
물려줬구나. 오, 벨로보그랑도
본전은 어찌 장락천에 이런 물건이 있는 걸 몰랐지?
쓰레기통?
대체 어떤 요괴가 우리를 이곳으로 보낸 거야?
벨로보그로 왔네.
장군님 잘하신다!
아, 장군님 축지법 쓰신단데 거의.
장군님 너무 대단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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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떠라!
아, 난 몰라! 장군님 이제 어떡하죠?
실례합니다. 비켜주세요.
링스? PV 잘 만들었다. 연출이 좋네요.
이건...
태봉님 큰일 났어요. 경원 장군님도 안 계시고 웅기군도 며칠이나 훈련을 안 했어요.
아, 저게 평생 쓰는 양자팟이에요? 오.
됐다. 경원 장군을 도와 이 성가신 일들부터 처리하지.
저게 이제 장군 되는 꿈을 꾼 거군요. <laughs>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울고 있느냐?
도망칠 곳은 없다.
그것이 꿈이기 때문입니다. 어? 방금 뭐야? 평생 안 쓰는 이라고요? 아이씨. 그러면은 뭐야? 놀리는 용도로 말하는 거네요? 평생 쓰는 양자팟이라는 게? 아, 세상에. 너무해 진짜.